유월 십구일 토요일 새벽 예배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구조를 살펴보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미련한 자에 대한 경계를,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게으른 자에 대한 경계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미련한 자에 대한 합당한 처우와 또 그에 대한 경계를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내용으로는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도 없고 그들의 등에는 매가 있으며 미련한 자의 말은 유익이 없다. 또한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행동을 거듭 행하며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미련한 자는 정말 답이 없어 보이고 또 피해야 하는 존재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의아한 점은 십이 절에서 갑자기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등장시키며 차라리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보다는 미련한 자에게 희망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앞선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거듭하여 미련한 자들을 부정적인 말들로 경계하다가 왜 갑자기 십이 절에 와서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보다는 미련한 자에게 희망이 있다는 긍정적인 뉘앙스의 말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미련함의 끝, 미련함의 극치가 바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는 이미 너무나 교만하여 더 이상 지혜에 대하여 혹은 다른 누군가의 말을 듣지도 배우려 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답이 없고 미련하지만 스스로 그것을 아는 자는 본인의 미련함을 깨닫고 지혜를 배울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잠언 일 장 칠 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미련한 자는 바로 오늘 십이 절에서 말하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기 때문에 지혜를 배우려 하지 않는 미련함의 극치에 다다른 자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이러한 미련함과는 반대되는 표현으로 바로 앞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바로 스스로 지혜롭다 여겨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아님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떻게 미련한 모습이 하나도 없을 수 있겠습니까? 다만 스스로 지혜로운 자라 여겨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미련함의 극치로 나아가는 길을 계속해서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추구하는 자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미련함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자세, 그리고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세가 미련하더라도 희망이 있는 자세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는 오늘 하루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비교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